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타벅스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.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부드러운 생크림 카스테라, 부드러운 티라미수롤, 얼그레이 초콜릿 케이크가 있고요. 밑에는 마스카포네 티라미수 케이크, seven layer 가나슈 케이크, 더 촉촉 초콜릿 생크림 케이크, 봄딸기 초콜릿 스윗박스가 있습니다. 이따가 이 생크림 카스테라에 에스프레소를 부어서 먹어볼 거고요. 그 위에 자바칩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올려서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음료는 새로 나온 봄딸기 라떼랑 자몽 허니 블랙티가 있습니다. 물론 빠질 수 없는 따뜻한 커피까지 같이 준비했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봄딸기 라떼부터 먹어볼게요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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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초콜릿은 안 먹어. 먹어볼게요.
이번에는 이거.
이번에는 이거. 이번엔 이거.
마지막. 여러분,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. 안녕!